내 안에 작은 흑심이라든가 나쁜 마음이 있으면 그거는 보통 저 제정신으로 한 거 아니에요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귀신이 시키는 경우가 많아요. 악귀가 시키는 거라고 보면 돼요. 악귀가 존재하니 아니 존재를 해요. 나쁜 귀신 존재를 무조건 해요. 존재를 하는데 이 나쁜 귀신이 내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려면 항상 내 마음에 평정심을 가져야 돼요.
음.
<laughs> 네.
선생님, 아, 귀신이 좋아하는 사주팔자.
저 같은 사람 <laughs>
아, 그런 것도 있을까요?
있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역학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는 있을 거예요. 이게 화개살 많이들 찾죠.
네.
그리고 이제 도화살도 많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사주 자체에 그런 살이 있는 분들, 그러면 역마도 마찬가지고. 왜냐면은 이 역마 같은 경우는 왜 의외로 역마는 돌아다니는데 귀신이 좋아하나 생각할 수가 있어요.
네.
근데 귀신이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귀신만 있는 건 아니거든. 같이 돌아다니는 거야. 같이 여행 다니면 같이 여행 다니고 항상 붙어 다니고 그런 사주들이 있어요.
아,
아까 얘기했듯이 뭐 화개살이니 도화살이니 뭐 역마살이니 무슨 살들이 있잖아요. 여러 가지 살 같은 거. 살이 있는 사람들은 귀신이 잘 붙어요. 잘 붙고 허주라고도 하기도 하고 잡기라고도 하기도 하는데, 그런 살들이 붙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돌출적인 행동들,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의 이상한 그런 전혀 나 아닌 내 성격하고 전혀 다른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
네. 네.
이런 사람들. 그리고 성격의 기복이 큰 사람들 아주 좋아해요.
네.
냠냠.
그런 사람들 계속 이제 시달려야 되는 거예요? 어떻게?
시달리는 거죠. 이 여기서 무속에서 표현하면 돗줄이라고 얘기를 해요. 이게 돗줄인 분들은 이 계속 얘 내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그냥 가만히 합장해서 기도한다고 이게 다 도는 아니란 말이에요. 일상생활이 모든 게 다 기운이고 내가 기도를 하는 건데, 말 그대로 기도를 하면서 마음에서도 기도를 하면서 가라앉혀야 되는데 내가 내 마음을 컨트롤 못하고 널뛰기를 해요. 그러면 그 널뛰기 하는 그 마음 안에 붙어버려요. 붙어버리고 귀신에 의해서 움직이게 돼요. 그런 경우를 종종 봤어요, 제가. 그리고 눈동자가 유독 이제 매섭거나 아니면은 눈빛이 좀 부드럽지 못한 사람들, 예.
음,
작아도 눈빛이 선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게 눈이 커도 이게 눈의 눈빛에서 강하게 <laughs> 나오는 그런 레이저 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런 사람들은 눈빛에 살이 있다고 하죠.
음,
예, 그런 사람들 좋아하죠, 아주. 그러니까 내 안에 작은 흑심이라든가 나쁜 마음이 있으면 그거는 보통 저 제정신으로 한 거 아니에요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.
네.
귀신이 시키는 경우가 많아요.
음, 음,
악귀가 시키는 거라고 보면 돼요. 여기에서 이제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는 이제 저희 귀신을 다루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악귀라는 표현도 나오는데, 악귀가 존재하니 아니 존재를 해요. 나쁜 귀신 존재를 무조건 해요.
음,
존재를 하는데 이 나쁜 귀신이 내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려면 항상 내 마음에 평정심을 가져야 돼요.
음,
좋은 생각을 해야, 해야 되고 좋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나쁜 마음을 순간 먹잖아요. 그러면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운이 번지잖아요. 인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들 눈에는 보여요. 어, 나쁜 마음 먹고 있네? 그러면 당연히 들어가요.
음,
저 사람한테 해코지를 하고 싶어. 당연히 들어가죠. 이 내 기운이 아니야. 이게 아니에요. 그 사람이 그런 마음을 먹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그 귀신이 나, 나한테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.
음.
그렇게 더 하게끔 밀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마음은 선하게 먹어야 돼. 남들 봤을 때도 도와줘야 되는데 남들이 어려움이 처해져 있을 때 지나치잖아요. 요즘 그런 경우가 워낙에 좀 인심이 좀 박해져 가지고 지나치는데 그런 것도 하나의 안 좋은 그런 기운이라고 보면 돼요. 도와줘서 남한테 좋은 행동을 해가지고 내가 그 물에 빠졌는데 구해져가지고 보따리 내놓으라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한데, 그래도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줘야 되는 게 뭐 그게 인지상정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제 마음은 그래요. <laughs> 네.